네.
자, 사진 찍어야 되니까
아, 예.
자, 아 그래.
얘들아 이거 빨리 줘봐라. 애들이 저기 열심히 찍고 있는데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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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
아, 지금 벌써?
어.
나눠서 구역 나눠서 이렇게 다 이렇게.
아, 그래 그래. 자, 이쪽부터 먼저 갈게요.
아,
여기 여기부터 먼저 가요. 자, 찍고.
<laughs>
자, 이제 요, 요, 요쪽 요쪽 이렇게 요쪽 보여.
네.
<laughs> 자, 이제 요쪽 요쪽에 요쪽 보여. <laughs> 자, 이제 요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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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. 오케이. 자, 이제 뒤로 가서 차렷 경례하고 끝냅시다.
자, 뒤로. 좋습니다.
응?
아, 여기 서서?
네.
아, 그래? 오케이.
내려갈게요.
어, <laughs>
<laughs>
<laughs> 습관적으로
일로 일로.
네.
올라갔어.
그지 그지 그지. 뒤로 와서 자, 차렷.
차렷!
경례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, 안녕! 안녕! 우리 또 만나요! 안녕!